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의 난전방송 난 알아야 난 이생입니다. 반가 반가. 오늘은 2024년 5월 20일 월요일이고요. 난팔아요 시간인데 자재가 두 건이 있고, 제가 이렇게 마스크를 쓴 이유는 감기 몸살기가 조금 있어서 티내려고 <laughs> 목소리 촬영하다가 코맹맹이 소리 나고 기침하고 훌쩍거리면 아, 감기 걸려서 그렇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요새 하여튼 그래요. 난알아요. 자꾸 난알아요 아시잖아요. 제가 이거 가사를 줬는데 나중에 노래 만들려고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혹시 노래 작가 작사는 분은 작곡 잘하시는 분 있으면 연락 좀 주세요. 제가 같으면 난알아요. 넌 몰라요. 그래서 죽지요. 물 주고 또 주고 또 줘서 물에 빠져 죽지요. 유치한가요? 임진왜란, 병자호란, 문주란, 군자란은 난이 아니에요. 이런 식인데 가사를 쭉 줬어요. 유치하다고요? 알겠습니다. 하여튼 가사를 써서 나중에 풀로 한번 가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이 얘기를 하죠, 제가. 정신이 오락가락하네. 먼저 자재는 그동안 이제 저희가 자재할 때 이제 저희 농원에서도 이런 걸이 때문에 일반 철사 있잖아요. 철사로도 혀서 하고 이 산발이 태국에서 수입해서 그것도 하게 했는데 걔네들 다 녹이 슬어요. 휘청거리고 끼었다 빼기 또 이게 구멍마다 다 힘들고, 그래서 저희가 이걸 만들었는데 제가 개발한 건 아니고요. 이게 이제 그 지중해에서 계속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만들어 왔었어요. 누가 먼저 했는지 모르지만, 근데 이제 접기도 어렵고 접었을 때 모양도 안 이뻐요. 이거 접다가 관절염 걸린다 다 나갑니다. 이게 보통 쉬운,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게 일반 철사면 휘면 가만히 있는데 얘는 탄력이 있어요. 이렇게 탄력이 있어요. 그래서 공장에서 의뢰를 해서 이게 접었습니다. 그래서 재질은 용접봉으로 보통 하는 용접봉 안 쓰고 저희는 스테인레스로 직접 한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단가를 맞추려고 맞추려고 해도 원 자재값도 비싸고 공정도 하여튼 뭐 공장에서는 너무 싸게 받았다고 막 그러지만 그래도 비싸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만들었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딱 요겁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삼각형으로 접어서 요 부분은 안쪽으로 들어가고 요게 바깥으로 걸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한 화분은 다 걸립니다. 뭐 여기 있는 거 아무거나 다 걸려요. 이렇게 딱 잡으면 걸어볼까요? 여기 턱만 있으면 안으로 넣고 빼서 넣고 딱 하면 걸립니다. 그리고 이 각도는, 요 각도가 손으로는 잘 안 잡혀요. 만약에 이렇게 섰을 때 약간 휘잖아요. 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난 일자로 세우고 싶다 그러면 요 각도 있죠. 여기 요 부분을 여기를 벤치 잡고 잡아서 살짝 꺾어주면 각도 이렇게 되는데 굳이 뭐 그럴 필요 있나. 그리고 해놓고 여기도 마무리를 이렇게 이쁘게 고리로 이렇게 고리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쁘게 하고 있고 이게 잘 안 떨어집니다. 이거 볼까요? 이게 워낙 탄력이 좋아갖고 이렇게 있어도요. 이게 화면에서 이게 낚시하는 거죠. <laughs> 이게 그죠? 이렇게 탄력이 있어요. 그냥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탈부착도 쉽고, 그리고 한 번 사면 반영구적이고, 아니 영구적이죠. 뭐 이거 뭐 써서 이렇게 영구적이고, 또 Orchidia 토분에도 보면 Orchidia는 좀 무겁잖아요. 근데 이렇게 걸리죠. 또 걸리고 여기서 더 넣고 싶으면 저희는 이렇게 저희 거는 이 Orchidia 토분에 맞춰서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계단별로 더 깊숙이 둘 수 있게. 이거 절대 진짜 안 떨어집니다. 이거 제가 이렇게 잡고요. 잡고 이렇게 돌려도 상당히 무거운데 안 떨어지죠. 이렇게 안 떨어지죠. 이렇게. 요건 제가 각도를 일자로 만들려고 이렇게 놔서 여기를 꺾은 거예요. 이렇게. 아시겠죠? 여기를 이렇게 꺾는 거는 벤치 잡고 딱 꺾으면 이렇게 일자로 서요. 그리고 슬립분이나 슬립분도 보면 이렇게 깨집니다. 이렇게 슬립분도. 그 다음에 슬립분 투명도. 그리고 얘도 이렇게 껴서 이렇게. 근데 이런 거는 잡으면 좀 많이 쳐져요. 그래서 여기를 꺾는 것도 좋은데 얘가 약하니까 이렇게 두 개를 걸어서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해볼까요? 근데 턱이 있어서 하여튼 사면 반영구적으로 쓰기 때문에 녹도 안 쓰고 이렇게 딱 걸죠. 이렇게 걸면 이렇게 만나면 이렇게 하트, 이렇게 하트가 있죠. 여기 하트. 이쁘다. 여기를 이렇게 하면은 이쁜 하트네. <laughs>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해서 걸면 이렇게 해서 아, 좋죠. 그건 도대체 <clears throat> 가격이 얼마냐? 가격이 중요하죠. 가격은 저희가 뭐 더 낮추려고 해도 낮춰질 수가 없어서 어떤 최대한 이렇게 보면 <clears throat> 요렇게 철사 하나에 <clears throat> 저희 다 이름을 줬어요. 제가 뭐라 하냐면 Orchidia 토분걸이라고 이름을 줬고요. 이거는 개당 한 개에 4,500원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6개 묶음 있죠. 보통 이제 세트로 들어가니까 6개는 원래 6개 세트에는 27,000원인데 이번에 6개 사신 분한테는 25,000원에 드립니다. 철사요. 이렇게 해서 철사걸이 1차 이렇게 만들고, 이제 가면 갈수록 저희가 이제 이게 처음에 이제 만든 거라서 조금 더 해서 이제 좀 짧은 거, 긴 것도 의견 받아서 그런 것도 이제 제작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재 중에서 HB101 300g. 이게 HB101이 뭐냐면, 이거 아시는 분은 다 아시죠? 근데 저는 제가 이거 농원에서 써본 적이 없는데, 일본에서 이거 난 좀 키우신다는 분들도 쓰고, 야채, 채소, 국내에서도 여기서 다 쓰시더라고요. 야채 하시는 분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를 좀 판매를 했으면 해달라고 하는 분들이 계셔갖고 제가 했는데, 얘는 그냥 정가예요. 이 회사에서 알아보니까, 저희 회사에다가 제가 연락해 보니까 일본 수입인데 무조건 판매, 그러니까 정가로 돼 있더라고요. 24,300g 24,000원이 누가 사든 인터넷에서 어디 사든 정가로 돼 있어갖고, 일단 가격은 24,000원인데 2번이요. HB101은 아유 죄송합니다. HB101은 보면 작물 생육용 자재로서 구성 성분이 목본류, 소나무, 삼나무, 표백나무, 하고 초변류에서 질경이 에서 원료를 뽑아서 천연물질이고, 인공적인 화학 합성물이 전혀 첨가가 안 돼 있고 사람과 동물에 전혀 무해하며 먹어도 된다고 할 정도 된다고 써 있습니다. 이게 어디 좋냐면 이게 미네랄이 들어있고요, 미량원소가 들어있고 아미노산 계열도 들어있고 활력제로도 쓸 수 있고 뿌리 쪽에 도움을 많이 준대요. 뿌리 형성 과정을 지속적으로 관리하여 세력을 끝까지 유지시켜 주어 수확량과 품질의 최상의 결과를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뿌리의 발달을 형성해 주기 때문에 삽목하거나 분갈이할 때는 어린 식물들 번식할 때 사용하시면 큰 효과를 볼 수 있다. 특히 저온기나 고온기 정식 시 뿌리 세력을 유지하여 잎의 상태를 끝까지 가지게 하고 하여튼 연작장에도 도움이 된다 해서 많은 나눠하시는 분들이 쓰고 있는 그런 천연 비료입니다. 300g이고 좀 더 자세한 건 제가 다음에 판매 방송 때, 재배품 때 사용법하고 알려드리는데, 이렇게 300g이 알갱이 들어있고, 얘는 녹는 거 아니에요. 그냥 계속 3개월, 4개월 동안 여기서 성분 나오고 알갱이 그대로 있어요. 하여튼 오스모코트가 아니라 마감푸케하고 비슷해요. 그런 거라서 하는데, 하여튼 써보신 분들이 뿌리 밝은, 그다음에 신화 난 쪽으로는 신화 이쪽으로 신화가 훨씬 더 튼튼하고 잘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HB101 300g은 24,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덴드로비움 페어리시아이 세미알범은 이렇게 지난번에 블루립 했었잖아요. 꽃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얘는 완전 세미알범인데 꽃이 여기 이렇게 보시면 꽃이 어떻게 이렇게 탱글탱글해 갖고 투명한지, 이렇게 꽃이 투명해요. 그래서 한번 가까이서 볼까요? 그러면 꽃이 약간 형광 같은 느낌이 들고, 그래서 세미알범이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품종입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세미알범은. 그래서 한번 덴드로비움 페어리시아이 세미알범은 50,000원이고요. 4번 헐코그로썸은 저희가 농원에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큰 헐코그로썸이 있습니다. 헐코그로썸 너무 이쁘죠? 선이. 와, 정말 황홀하다는 느낌밖에 안 돼요. 대수로는 이게 도대체 몇 대야? 뭐 한 20, 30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토분에 옮긴 거고, 요게 9cm, 10cm 화분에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요거 헐코그로썸 큰 거 원하시는 분은 딱 4개 있습니다. 4개 있어갖고 4번 덴드로비움 헐코그로썸은 13만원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헐코그로썸 특징이 이렇게 보면 코가, 여기 보면은 코에, 그죠? 여기가 까맣고 빨갛, 이게 무슨 색이라 그래야 돼? 약간 진한 붉은색 같은 게 여기 딱 있어서 이게 굉장히 매력적이고 특징적이고, 이렇게 화분에서 늘어지거나 부작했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품종입니다. 그 다음에 5번은 얘는 꽃대 있는 거로 나갑니다. 5번은 5번이죠. 엔시크리아 중에서 지난번에 저희가 아라타하고 코딩이하고 크러싱한 거 있는데, 얘네 플로리반다하고 란디하고 크러싱했던 품종인데, 란디는 좀 진한 붉은기가 있는 색이고 플로리반다는 그린색인데, 사실 플로리반다는 원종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이죠. 굉장히 색이 <clears throat> 색도 그린 톤인데 향이 굉장히 좋은데, 얘도 플로리반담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아서 굉장히 향이 고급지고 부드러운 그런 식물입니다. 꽃도 보면 제가 코가 막혀서, 근데 하여튼 향이 굉장히 뭐라 그래요, 청아하고 맑은 향의 그런 품종입니다. 5번 엔시크리아 플로리반다고 란디아이 크러싱한 거는 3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6번은 아주 독특한 품종이죠. 이것도 6번에 이렇게 보시면 이게 보리처럼 생겼어요. 근데 잎선이 되게 독특해요. 이렇게 잎선이 어떻게 참 이렇게, 왜 잎이 이렇게 생겼을까요? 이렇게. 이게 뭐라 그러죠? 이게 약간 이렇게 손바닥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손바닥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건 손이 7개네. 이렇게. 그래서 얘는 6번의 테라시스 마이크란사라는 품종이고 꽃대 있는데 꽃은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이거를 표현하기 나름이지만 그냥 되게 우아하게 생겼다고 얘기할 수도 있고, 그냥 독특하다, 이게 꽃이야? 라고 할 수도 있고. 하지만 요 잎과 이 선행관과 꽃도 굉장히 독특해서 잘 어울려집니다. 6번은 테라시스 마이크란사고 5만원이고요. 7번이 카틀리아 송호 골드 핑톤인데, 7번 이거 어디지? 7번이 어디 있나요? 여기 7번인가? 맞나? 아, 7번 거의 개화 사이즈입니다. 농원에서 3년 정도 키웠고요. 그 카틀리아 송허 골드 핑톤은 어떤 것이냐면, 제가 송호 골드 핑톤이, 저희가 송호 골드 핑톤은 이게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 그 예전에 이거랑 비슷한 게 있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아주 이게 오렌지빛이에요. 아주 완전 오렌지빛이고 중대형 사이즈예요, 핑톤은. 그리고 향도 약간 오렌지, 약간 상큼한 향이 나는 품종이고, 아주 초대형은 아닌데 약간 중대형 사이즈에서 꽃도 크고 완전 오렌지빛으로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꽃이죠. 우리가 보통 킹카틀리아 그러는데 대륜 카틀리아에 속하기도 하고요. 7번은 카틀리아 송호 골드 핑톤이고 요거는 5만원이고요. 이렇게 이게 타이완 옐로우하고, 아, 여기 있다. 하유안 글로우. 여기 생각이 안 났어. 타이완 옐로우볼하고 하유안 글로우 큰 있잖아요. 이렇게 큰 노란 거하고 크로싱해서 나온 그런 품종이라서 대륜이고요. 아주 매력적인 품종입니다. 그 다음에 8번이 여기 있죠.
8번은 스타 오브 시암이라는 품종인데 여기 보면 약간 이렇게 묵은 거는 이렇게 묵었을 때 잎이 약간씩 이렇게 노랗게 된 노란기가 있어요. 여기 새로운 건 괜찮고 이것도 거의 개화 사이즈입니다. 다음번에 나오면 이제 꽃이 필 수 있는 품종인데 카틀레 스타 오브 시암은 색이 굉장히 독특해요. 얘도 아까 걔는 옐로우 톤 있죠. 송월골드 필터는 약간 옐로우 계통의 오렌지빛이면 얘는 진짜 오렌지 같기도 하고 꽃이 색이 되게 오묘해요. 오묘하고 생긴 것도 오묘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얘는 그냥 아주 달콤한 향이 나는 그런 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주 독특한 색깔의 스타 오브 시암은 8번이고요. 이거는 스타 오브 시암은 4만원이고요. 이건 4만원이고요. 아주 진짜 색깔이 이런 색깔의 꽃이 나올 수 있을까요? 그 다음에 낸시 지노코. 저희가 낸시 지노코는 많이 판매를 했었죠. 이렇게 링코렐리오 메모리얼 낸시 지노코는 이 정도면 이제 개화 사이즈가 9번. 내가 갑자기 정신이 없어. 근데 이게 잠깐, 이거 그리피크 여기다 지노코. 정신이 없어요. 이게 낸시 지노코입니다. 이 낸시 지노코는 진짜 이게 실물을 꽃을 보는 거는 정말 매력적이고 잎도 독특하게 생겼죠. 꽃이 피면 여기 개화 사이즈예요. 이 정도면 이렇게 꽃 이쁘죠. 이쁜데 얘네들이 원종보다 더 원종 같고 딱 정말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게 뭐냐면 지금 나갈 때는 꽃 없어요. 없이 요걸로 나갑니다. 이렇게 나가고 제가 보여드리려고 저희 그 키움터에서 한 분이 예전에 사셔서 등치를 더 크게 키우셨는데 키워서 꽃이 폈는데 와, 이거 비교되나요? 이건 아직 어려서 첫 개화세요. 그렇게 보시면 <laughs> 애기 같죠? 얘는 원래 얘도 이런데 여기가 부러져 갖고 꺾여 갖고 지금 하여튼 이렇게 빠진 거예요. 원래 이렇게 된 게 정상이에요. 입술하고 크게 보이시죠? 근데 이게 실물로 보면 이게 얼마나 매력적이냐면요. 와, 진짜 원종보다 더 원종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약간 몽환적이면서 화려한 느낌이 나는 그런 품종이죠. 지노코는. 지노키오, 자꾸 지노코래요. 이렇게. 그리고 향도 있습니다. 향은 지금은 아마 야간에 좀 나는 건데, 정말 매력적이죠. 이 선하고 웬만한 퍼포라타하고 대륜보다 더 커요. 이게 지금 이 정도면 몇 센치죠? 한 15cm 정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여러 개 피면 아주 되게 멋스러울 것 같고, 이게 값도 그렇게 크지 않고요. 키도 한 18cm에서 20cm 조금 넘는 것 같아요. 그래서 9번은 카틀리아 메모리아 낸시 지노키오는 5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거 너 언제 나와라 10번 얘가 헷갈렸죠. 10번은 링코렐리오 골프 그린 헤어피그라 그래서 그 모스캄베하고 닉바야나하고 크로싱해서 야간에 좀 향이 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제 그 실생이라서요. 좌측에 있는 것처럼 완전 그린톤에 딕바야나처럼 이렇게 약간 털, 이렇게 털이 있잖아요. 딕바야나처럼. 근데 여기 부분에 핑크톤이 좀 들어간 애가 있고 완전 그린으로 나온 애 있어갖고 이거는 약간 뭐라 그래야 돼요? 뭐가 나올지 몰라요. 그리고 약간 서늘하게 피우고 온도가 떨어지면 핑크톤이 좀 더 나오기도 하고, 이거는 복골복이기 때문에 그린톤도 완전 그린톤으로 갈 수도 있고 핑크톤으로 섞여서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얘도 굉장히 독특하고 매력적인 품종이죠. 굉장히 유명하죠, 얘도요. 그래서 10번 링코렐리오 골프 그린 헤어피그. 그리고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8만원입니다. 8만원이고, 그 다음에 10번이고요. 그 다음에 11번에 오늘은 일반적인 대륜 카틀리아들이 나왔어요. 얘는 카틀리아 송케이 골드 샵 3번이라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화이트는 아니고요. 약간 옐로우 화이트 아니면 그 베이지톤 내 립이 빨갛고 노랗고 들어가서 아주 매력적이고, 꽃 크기는 아주 이전에 나왔던 송어골드나 스타오시안보다는 좀 작아요. 한 이 정도. 그래도 작은 건 아니죠. 한 이렇게 제 주먹보다 조금 크고 이 정도 크기고 향도 좋고, 키우면 예, 하여튼 또 얘도 또 다른 약간 세미알바 같은 느낌이 든다고 생각해도 되죠. 품종이 되고, 11번 카틀리아 송케이 골드 샵 3번 35,000원입니다. 그리고 전에 다음번에 나왔고, 전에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품종인데 그때 판매하고 상태가 좀 아주 약한 애들을 저희가 키워서 이렇게 뿌리를 내려서 지금 회복하고 이제 순 나오는 거예요. 완전히 회복하지 못했죠. 이렇게 이제 뿌리 내려갖고 점점점 통통해지고 그런 스타일. 요거 얘도 지금 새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얘는 렐리아 잘 아시잖아요. 퍼포라타 카니아 중에서 세라자. 카니아는 약간 연 핑크 톤이라고 해야 되고, 세라자는 아주 진한 체리 색깔이에요. 체리라고도 하는 품종이죠. 그래서 요거는 12번은 렐리아 카니아 세라자예요. 체리톤 세라자에서 요 사이즈죠. 이렇게 화면에는 더 커 보이는데 실질적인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25cm 되나? 요건 한 30cm 정도 되겠죠. 작은 사이즈는 묘종이라고 좀 표현했어요. 12번은 80,000원이고요. 얘는 수량 두 개 다 수량은 몇 개 없습니다. 이건 진짜 수량 몇 개 없고, 얘는 3개인가 4개 있나? 4개 있네요. 13번 렐리아 퍼포라타 카니아 세라자 중묘는 요건 130,000원, 요거는 80,000원 이렇게 되겠고요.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요거는 이게 향이 강하긴 강하네. 마스크를 쓰고요. 지금 콧물 찍 감기 걸렸는데도 거기다 비염까지 있는데도 향이 나와요. 역시 향이 강한 친구예요. 이게 또 다른 매력이 있죠. 카틀리아하고 좀 틀린 매력이 있는. 14번은 마지막이고요. 카틀리아 walkeriana 플라미아. 그래서 전에 작년에 12월 달인가 말인가 11월인가 들어와서 바로 판매했을 때는 좀 컸어요. 요만한 사이즈. 물론 뿌리 안 내리고 그냥 뿌리 없이 나갔죠. 그래서 그거 판매했을 때 인기 많았었는데, 그거 판매하고 팔 때 처진 애들, 작은 애들은 저희가 이렇게 따로 키워서 토분에 키워서 지금 이렇게 뿌리 내려갔고요. 바깥으로 나왔던 안으로 들어갔던 뿌리 내렸고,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아직도 어리죠. 묘보단 큰데 아직도 어려요. 손톱 이 정도 굵게 되나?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서 나오고, 얘는 지금 이 사이즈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지금 새순 나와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왔다가 얘도 찌글찌글 했었거든요. 그래서 새순 나왔잖아요. 근데 다음 새순이 요만해. 저기 스트레스 받고 뿌리가 없었으니까. 이제 다시 얘가 나올 때는 요거보다 더 크게 나오지. 이 정도 지금 새순 나오거든요. 여기 나오니까 다음에 요 정도 커지니까 그 다음 받을 때는 거의 이제 크기가 훨씬 더 커지겠죠. 적응하고 뿌리 내리고 다 된 거니까. 그래서 얘는 이제 가격을 고민을 하긴 했었는데 뿌리 내리고 그때 판매했던 게 저희가 13만 원인가 판매했었던 거예요. 근데 걔가 좀 더 크긴 한데 걔는 뿌리가 없었고 얘는 뿌리 활착했던 품종이라서 제가 14만 원에 판매를 하는데, 이 플라미아 슬리라고스는 제가 외우지 못해서 그때도 설명 잘했는데, 얘는 그 이제 보면 포티나리라는 플라미아끼가 있고 그 다음에 쓰리라고스, 쓰리라벨로 같은 거죠. 크로싱이 된 품종인데 보면 포티나리는 자연개체치고는 아주 화형이 좋고 petal이 넓으면 자연개체, 야생개체 치고 보통 훨씬 더 넓은 애들이 많잖아요. 근데 순수 야생개체 중에서는 넓으면 플라메아 색상 변이가 뚜렷하게 들어가 있는 거고, 이는 브라질에서 처음으로 발견된 플라메아다. 포티나리는 브라질에서 최초의 플라미아, T4 계열의 플라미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고 스리라거스는 모주로 사용된 유명한 플라미아 개체여서 얘는 자연개체고 얘는 스리라고스는 모주로 많이 사용한대요. 이것도 사용하는 개체여서 이 두 개의 크로싱은 매우 기대할 수 있겠다라고 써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보면 제가 볼 때는 당연히 플라미아 들어가고요. 이제 화형 싸움이 되겠죠. 화형 싸움. 그 크기는 뭐 둘 다 크다 그러니까 큰데, 플라미아가 얼마만큼 잘 들어갈 것인지 하고, 그 다음에 화형이 내추럴 계통의 포티나리 화형을 더 닮을지, 아니면 스리라고스 같이 좀 넓고 그렇게 닮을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도 플라미아계가 들어있는 T4 계열, 진한 T4 계열의 플라미아가 좀 짙게 들어간 그런 느낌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얘는 14번이고 13번이고요. 이상으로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뭐 이렇게 하려고 해도 시간도 그렇지만 자꾸 콧물이 찍찍 나와서 더 이상 하다가는 창피하게 <laughs> 콧물 흘리면서 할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저기 Orchidia 토분걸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화이팅!